네, 안녕하세요. 복돌아빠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넥슨지티 보도록 할 건데요. 과연 넥슨지티는 어디까지 상승이 가능할지, 어, 홀딩을 해야 될지, 차익 실현을 해야 될지, 아니면 본절을 해야 될지, 어, 차트 분석을 통해서 주가 전망과 대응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넥슨지티 같은 경우에는 요 두 기사는 좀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. 요거는 이제 한 시간 전에 올라온 기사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하루 전에 올라온 기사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이 기사 같은 경우에는 어, 또 이 제목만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 요걸 이제 좀 이렇게 쭉 읽어보시다 보면은 <clears throat> 자, 넥슨지티는 넷게임즈에 합병된다라고 나와 있죠. 그러니까 넥슨지티가 넷게임즈에 이제 흡수가 되는 거죠. 근데 이게 또 좀 웃긴 게 어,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넷게임즈는 자, 요렇게 보이고요. 지금 이 그 실적이죠. 그리고 자, 요 부분을 또 읽어보시면은 자, 두 회사 재무 현황을 단순 비교하면 넥슨지티, 넥슨지티 자본은 부채 백칠십사억 원, 넷게임즈 자본은 육백십육억 원, 부채 육백오십일억 원. 자, 오히려 거꾸로 됐죠. 어, 어떻게 보면 이제, 어, 넥슨지티가 넷게임즈를 뭐 도와주는 격이에요. 이제 합병되는 거, 비율을 봤을 때. 그래서 사실 뭐 넥슨지티의, 어, 주주분들한테는, 어, 썩 그렇게, 어, 좀 탐탁치만은 아, 않은 합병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. 근데 넥슨지티든 넥슨게임즈든 이제, 어, 넷게임즈든, 어, 이 주식을 좀 이제 계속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뭐 두 회사를 각각 반반씩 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도 있겠죠. 근데 일단은, 어, 지금 거래 동향을 보게 되시면, 아니, 시간외를 보게 되시면 시간외에서 이만 원에 약 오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지금은 이제 좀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좀 단계가 아닌가, 그리고 추후 상황을 지켜보셔야 되는 단계가 아닌가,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. 자, 이제 평균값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이제 평균값을 놓고 봤을 때 넥슨지티의 삼 개월 평단인데요. 개인 만 구천 원, 외국인 만 팔천오백 원, 기관계 만 구천 원이에요. 어, 그리고 지금 현재 종가는 만 구천 원, 시간에는 이만 원에 마감을 했고요. 지금 세 주체 모두 수익입니다. 그렇죠? 자, 그리고 일 개월 평단 볼게요. 자, 일 개월 평단 놓고 봤을 때 똑같죠? 개인 만 구천 원, 외국인 만 팔천육백 원, 기관계 만 팔천칠백 원. 그러니까 이게, 어, 넥슨지티가, 어, 만약에 이제 시간외에 입성한 물량을 좀 털고 올린다. 털고 올린다라고 했을 때는, 어, 일부러 만 팔천육백 원이나 아니면은, 어, 만 구천 원까지 다시 밀었다가 이렇게 반등이 살짝 나올 수도 있고요.
그래서 이제 바로 올리느냐 아니면은 이렇게 내렸다가 올리고 다시 내리느냐, 요거를 이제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, 항상 프로그램 매수 매도를 꼭 보시면서 이럴 때에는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프로그램은 이제 끝까지 육만 주 정도, 육만 사천 주 정도를 사주는 모습이었어요. 그래서 아마 내일은 이 프로그램 매등도 이렇게 변동폭이 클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어, 참고를 하셔야 되고, 어, 최근에 이제 동향을 보게 되시면은 외국인이 누적 수급 여기 어, 조금 있고요. 기관 누적 수급 있고, 어, 개인 여기서 사고 있다고 해서 좀 매도치고 나갔고요. 근데 외국인의 상황을 보면은 어, 지금 외국인은 이제 오십만 주를 들고 있어요. 오십만 주를 지금 현재 들고 있다. 그리고 이제 시간에 이제 거래량을 보게 되시면은 시간외에서 약 사십삼만 주 정도가 거래가 되었죠. 그러니까 이 시간외에서 어 뭐 외국인이나 이제 주체가 절반 정도를 추가 매입한 건지 절반 정도는 이제 덜어낸 건지, 그리고 개인이 절반 정도 이상은 또 들어왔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 좀 어 백 퍼센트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어 시나리오를 좀 예측을 해볼 수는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어 차트를 놓고, 놓고 보게 되시면은 어 지금 이게 가장 메인 추세예요. 그래서 이 두 자리의 저가를 연결을 하시면 이런 추세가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위에서 내려오는 추세는 이 두 자리의 고가를 연결하시면 돼요. 그럼 이렇게 어, 두 자리의 추세가 나옵니다. 즉, 이 넥슨지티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이 수렴 자리입니다. 이 수렴 자리가 바로 만 칠천팔백오십 원. 만 칠천팔백오십 원이 수렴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이 수렴 자리에서는 주가가 위로 가기도 하고 아래로 가기도 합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위로 갔죠. 그리고 밑에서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추세선이 이렇게 맞닿는 자리가 만 구천삼백오십 원이에요. 만 구천삼백오십 원. 어, 그리고 이거를 육십 분 봉상 체크를 해고, 해보면, 어, 만 구천삼백오십 원이 어디냐면, 자, 이렇게 육십 분 봉으로 놓고 볼게요. 자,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자리에요. 이 자리가 지금 육십 분 봉상 이백사십일 선의 저항입니다. 이백사십일 선의 저항. 그래서 만 구천삼백오십 원의 어, 저항이 있다. 근데 지금 시간외에서 이만 원의 종가를 형성을 했죠. 어, 그렇다는 것은 어, 지금 이제 스타트를 할 때 이만 원 이상에서 스타트를 하는 것이 가장 좋다. 그리고 이제 내려올 때 만 구천삼백오십 원을 지지해 주는 것이 어, 가장 좋은 흐름이다. 그리고 조금 더 밀린다라고 하면은 이 육십 분 봉상 여기 이제 양봉 하나 나왔죠. 거래량 실린 거. 그리고 이 양봉 하나 나왔죠. 이때 저가가 이때 저가가 만 팔천육백 원이고 이때 저가가 만 팔천육백 원입니다. 그래서 이 만 팔천육백 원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매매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짧게 단기로 치고 빠지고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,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지금 이 넥슨지티가 어, 이제 내일 장이 열렸을 때 가급적이면 이 이만 원, 시간의 종가인 이만 원 이상에서 스타트를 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제일 좋은 긍정적인 흐름은 이만 삼백 원에서 이만 삼백오십 원 이상에서 스타트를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아예 이만 원에서 이만 삼백오십 원 이상에서 스타트를 해서 동시 호가 때부터, 동시 호가 때부터 힘있게, 여기 이제 기준선 부분 있죠? 힘있게 이 위로 올라가서 이만 천백 원의 물량을 먹어주는 게 좋다. 이 부분의 물량을 먹어주는 게 좋고, 어, 장이 스타트 되고 나서 프로그램 매동을 보셔야 돼요. 프로그램 매동을 이렇게 보시는데 아마 많이 흔들 겁니다. 그렇게 했을 때, 어, 이 외국인과 기관도 물량을 털고 나가려면, 어, 이제 프로그램 매동상 오십만 주 이상의 매도를, 매도가 나와야 돼요. 오십만 주 이상의 매도. 그러니까 만약에 장 초반에 조금 밀려 내려온다라고 해도 한 이십오만 주 정도 매도가 나왔다. 그러면은 조금 버텨봐도 되지만 이 이상부터는 조금, 어, 좀 예민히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. 오십만 주 이상의 매도가 나온다. 그러면은 만약에 시간외에서도 이십만 주를 먹었다 치면 칠십만 주 정도를 얘네가 보유를 한 거기 때문에, 어, 오십만 주에서 칠십만 주 이상부터는 나도 이제 보유자분도, 어, 이제는 나도 털고 나가야겠다 라는 그런 거를 좀, 어, 생각을 하고 매매에 임해, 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만 원에서 이만 삼백오십 원 이상에서 스타트를 하는 것이 힘이 좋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자, 이렇게 갔을 때 가급적이면은, 어, 이 가격에서 이만 삼백오십 원에서 스타트를 해서 이만 천 원 터치 후 내려올 때, 어, 이만 원에서 이만 삼백오십 원 지켜주고 다시 이만 천 원 탈환하는지 보세요. 그리고 이만 천 원 탈환하면 이만 천팔백오십 원까지, 어, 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이만 천 원 지켜주면 다시 이만 천팔백오십 원 돌파하는지 보시고, 그리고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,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목표가를 잡아드리겠습니다. 목표가는 이렇게 잡아드릴 거고, 나는 욕심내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만 삼천육백 원까지 욕심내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넥슨지티가 밀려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나는 짧은 손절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만 팔천육백 원이 깨지면 손절해야죠. 이게 자, 그러면 만 팔천 이거를 좀 계산을 해봐드리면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겁니다. 자, 이 화면은 좀 캡처를 하셔서 여러분들 좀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. 지금 이제 시간의 종가는 이만 원에 형성이 된 거고요. 가, 그리고 가격적이면 이만 삼백오십 원 이상의 스타트를 하는 게 좋다. 내려올 때 이만 원하고 이만 삼백오십 원 지켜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했죠. 그리고 이만 천백 원 이 물량을 먹어주고 스타트하는 게 가장 좋다. 먹어주고. 그러니까 시-, 동시호가 때부터 십일 퍼센트 이상에서 스타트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예요. 그리고 동시호가 때, 동시호가 때 분할 매도를 해야 되겠죠, 당연히. 그래서, 어, 이만 천백 원부터 분할 매도를 하시면 돼요. 분할 매도를 하자. 그래서 이만 천백 원의 동시호가 때 시장가로, 시장가로, 어, 비중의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, 어, 매도를 해서 차익을 실현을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자, 그 다음에, 어, 동시호가 때 여기 이제 매수대기가, 어, 매수대기가 더 힘있게 깔린다. 힘있게 깔린다. 어, 그러면서, 어, 이제 이만 천 원 부근에 스타트를 했는데 밀려 내려오는데 다시 뭐 이만 원을 지킨다. 그러면서, 어, 다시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. 그러면 이만 천 원 돌파 보시고 이만 천팔백오십 원 여기에 이 차 분할 매도, 그리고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삼 차 분할 매도 하시면, 어, 이제 십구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다. 그러면 이제 삼 분할 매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, 어, 십 퍼센트, 십, 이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, 어, 요거를 더하게 되시면은 약, 어, 삼십오 퍼센트의 절반이니까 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. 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. 욕심내는 목표가는 이만 삼천육백 원. 만약에 상한가를 가면 얘기가 달라지겠죠. 상한가는 이만 사천육백 원에서 이만 사천칠백 원이고요. 그리고 밀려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만 팔천육백 원에 손절을 하시면, 어, 이 퍼센트에서 손절을 하실 수 있고 만 칠천팔백오십 원이 수렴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만 칠천팔백오십 원에 까지 버텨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버텨보시는 거고, 근데 이제 시세가 나온 이후 예를 들어서 이 그 이런 거예요. 어떤 거냐면 이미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를 쌌어요. 이미 십, 십일 퍼센트, 십오 퍼센트를 쌌어. 쏘고 나서 뭐 영 퍼센트까지 내려왔어. 그러면 이럴 땐 잡으시면 안 돼. 이럴 때는 잡으시면 더 내려가요. 이해가 되시겠죠? 만약에 이제 십 퍼센트 쌌는데 십 퍼센트, 십일 퍼센트를 쌌는데 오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왔어. 그러면 눌림목인 거예요. 십오 퍼센트를 쌌는데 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 내려왔어. 아니면 육 퍼센트, 육 점 오 퍼센트대까지 내려왔어. 그럼 눌림목인 거예요. 근데 이게 영 퍼센트까지 내려온다. 그럼 음봉으로 바뀌어요. 이해가 되시겠죠? 그때는 다시 잡으시면 안 돼. 차라리 애초에 스타트부터 이렇게 눌렸다가 스타트를 해서 반등을 한다. 이럴 때는 따라가셔도, 이럴 때는 상관이 없는데, 어, 시세가 나온 이후에, 나온 이후에 영 퍼센트까지 떨어질 땐 잡으시면 안 된다. 그래서 손절가는 이 두 자리 말씀드리겠고요. 어, 개인적으로는, 어, 이제 이게 만약에 양봉으로 끝난다. 어, 양봉으로 끝나는 게 좋고, 만약에 음봉으로 끝나거나 아니면은, 어, 힘이 없게, 힘이 없게 스타트를 한다. 힘이 없게 스타트를 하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, 어, 시간의 종가가 이만 원이잖아요. 그래서 이만 원 근처에서 스타트를 했다가 이만 원 근처에서 스타트를 했다가 아니면 이만 원보다 약하게 이때 윗꼬리에 스타트를 했다가 이렇게 내려옵니다. 만 구천삼백오십 원까지, 그리고 만 팔천육백 원까지 내려와요. 요때는 이제 힘이 약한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지켜주고 요, 요거를 뚫어준다. 다시 이만 원과 이만 삼백오십 원 뚫어준다. 그럼 요렇게 노리시는 거고요. 요렇게. 근데 내려왔는데, 자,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맞고 내려왔는데 여기서 만 팔천육백 원을 못 지켜준다. 그리고 만 칠천팔백오십 원까지 내려오면서 음봉으로 바뀐다. 이러면 위험해요. 이러면 위험합니다. 그리고 어, 그 다음에 만 칠천 원까지는 버텨보셔도 돼요. 만 칠천 원까지. 만 칠천 원까지는 버텨보셔도 된다. 그럼 아직 추세는 깨지 않은 거거든요. 조금 더 밀린 다음에 만 육천사백 원까지. 여기까지는 어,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거래량만 많이 실리지 않는다면, 거래량만 많이 실리지 않는다면 재진입 여부를 노려보셔도 됩니다. 근데 거래량이 좀 많이 실리고 어, 이제 주체들의 수급이 좀 많이 빠져나갔다. 그러면은 어, 이제 재진입 여부는 좀 고려하셔야 돼요. 이럴 때에는 흐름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. 어떤 식이냐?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오고 여기서 지지하는 척 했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. 주가가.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만 삼천칠백 원까지도 밀릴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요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, 만 육천사백 원을 지키지 못하면 만 오천오백 원 관망해야 되고요. 이때는 매수 포인트는 만 삼천칠백 원에서 만 삼천삼백 원이요. 여기서 bounding 노려가지고 만 육천 원에 털고 나오는 전략으로 가셔야 돼요. 이해가 되시겠죠? 그래서 넥슨지티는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